안녕하세요, 여러분, 랜스타입니다. 오늘은 저희 새로 지은 사무실에 왔어요. 사무실을 새로 만든 지 얼마 안 되어서 굉장히 지저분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거 하나만 끝내려고 왔어요. 지금 두 달 정도 지났지만 굉장히 이곳저곳 지저분합니다. 특히나 네트워크 쪽이 굉장히 지저분해요. 뭐 어찌어찌 해서 인터넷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공유기와 스위치허브 그리고 씨씨티비까지 어, 뭐 사용은 되지만 굉장히 지저분하죠. 사무실 구석진 곳에다가 이렇게 설치해놓고 쓰고 있습니다. 물론 눈에 보이지 않아서 쉽게 정리하지 못했어요. 그냥 뭐 쓰는 데 지장 없으니까 저렇게 두고 사용했었는데 오늘은 정리를 좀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준비한 게 캐비넷이에요. 예전에도 한번 허브랙 캐비넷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죠. 이 안쪽에 뭐 스위치 허브라든지 공유기라든지 패치 패널도 연결해서 이제 컴퓨터와 장비에다가 네트워크 신호를 보내주는 어, 단자함 역할을 하는 거예요. 하지만 이 사무실에다가 이 큰 캐비넷을 설치하기에는 좀 부담이 됩니다. 이 사무실에 컴퓨터나 뭐 장비도 그렇게 많이 없어서 이렇게 큰 캐비넷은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이 큰 캐비넷은 다시 밑으로 내리고 오늘은 이 작은 허브랙을 한번 설치해 볼 거예요. 굉장히 작아요. 한번 설치해 볼게요. 자, 우선은 패키징도 굉장히 작죠. 제품 자체가 분해되어서 이제 조립을 해야 되기 때문에 패키지 또한 굉장히 작습니다. 자, 이렇게 하판과 상판 그리고 기둥 두 개가 있어요. 이게 끝입니다. 이걸로 조립하면 돼요. 자, 조립 모두 끝났어요. 아까 전 허브랙과 비교해서는 굉장히 작은 모습이죠. 그런데 아까 전 허브랙과는 달리 외부를 막아줄 수 있는 장치는 없어요. 다 뚫려 있죠. 자, 이렇게 두 개의 캐비넷을 비교해보면 굉장히 다르죠. 아래쪽은 완벽하게 뭐 캐비넷 형태를 갖추고 있지만 위쪽은 캐비넷 형태보다는 앙상한 뼈대만 남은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하지만 자세히 보면 있을 건 다 있습니다. 아래쪽 일 유부터 시작해서 총 구 유까지 장착할 수 있는 높이 오백짜리의 허브랙이에요. 십구 인치 규격이기 때문에 십구 인치의 스위치 허브라든지 뭐 라우터, 그 외에 뭐 패치 패널이라든지 여러 장비들을 연결할 수가 있어요. 아래쪽 캐비넷을 열어보면 이 캐비넷은 총 지금 십팔 유까지 나와 있네요. 높이가 한 천 정도 돼 보이네요. 아래쪽에 있는 캐비넷이 더 크긴 하지만 그리고 양쪽에 연결할 수 있는 이 가이드는 규격이 똑같습니다. 겉에 이 철판만 없을 뿐이에요. 이 문과 이 철판 없게 되면 이 위쪽 허브랙 문과 같은 모습인 거죠. 자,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허브랙은 뒤쪽에 보면 이제 앙카를 연결할 수 있는 홈이 있어요. 이 홈을 이용해서 벽에다 고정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무게는 상당하지만 이 앙카가 잘 지탱해 준다면 벽에도 충분히 걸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벽에다 설치하게 된다면 뭐 아래쪽 공간도 남게 되고 이 옆쪽에 있는 이 단자함과 뭐 비슷한 형태이기 때문에 더 깔끔하게 정리할 수도 있어요. 자, 그럼 실제로 한번 장착을 해볼게요. 자, 먼저는 어, 선반을 하나 장착해 줄게요. 보통 허브랙 캐비넷에 보면 선반 하나도 장착을 되어 있어요. 이 선반 위에는 이 십구 인치 rack에 고정할 수 없는 것들, 예를 들면 아까 전에 연결했던 뭐 이런 공유기라든지 뭐 모뎀이라든지 캐비넷에 장착할 수 없는 것들은 이 선반 위에 이렇게 올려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 허브랙을 보면 마운트할 부분이 나사 하나만 들어갈 정도로 작은 구멍으로 되어 있어요. 음, 보통 허브랙 같은 경우에는 어, 이렇게 네모나게 생긴 구멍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까 전과 다르죠? 뒤쪽에 이제 케이지 너트를 이용해서 고정하는 방식인데, 이제 케이지 너트 같은 경우에는 좀 더 견고하게 장비를 장착할 수 있는 그런 안정성이 있죠. 하지만 장착을 하기 위해서는 뒤쪽에 케이지 너트를 장착해서 앞쪽에 볼트를 넣어야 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좀 손이 많이 가긴 하죠. 반면에 지금 연결할 방식은 이제 슬림 너트 방식, 간편하게 볼트만 넣어서 장착하는 방식입니다. 한번 연결해 볼게요. 먼저 선반에다가 볼트를 넣어주고 허브랙 중간쯤에다가 한번 장착을 해볼게요. 아, 그리고 허브랙 설치하실 때 여러분들 미리 이 허브랙 숫자에 따라서 미리 설계를 하셔야 돼요. 지금 이 허브랙 같은 경우에는 총 구 유까지 있죠. 일 번부터 구 번까지 장착할 장비를 계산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나머지 장착하지 않을 부분은 이따 보여드릴 이제 판넬을 이용해서 막아주면 됩니다. 아니면 부족할 수도 있죠. 부족할 수도 있기 때문에 좀 더 높은 허브랙 사이즈를 구매를 하셔야겠죠. 저는 오에다가 한번 장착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선반 장착이 모두 끝났습니다. 선반도 이렇게 장착이 되었고, 이 선반 위에다가 이제 공유기 올려주면 되겠죠? 자, 다음으로는 이 스위치 허브를 장착해 볼게요. 아까 전 스위치 허브에는 이렇게 가이드가 없었어요. 하지만 지금은 양쪽에 이렇게 가이드를 달아서 허브랙에 장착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놨습니다. 가이드는 보통 이제 스위치 허브를 구매하시면 같이 들어있을 거예요. 자, 물론 이 상태에서 그냥 설치해도 됩니다. 이제 공유기에서 나오는 선을 스위치 허브 연결하고 이 스위치 허브에 이제 인터넷 케이블을 꽂아서 각 컴퓨터에다가 연결만 해주면 돼요. 그럼 끝입니다. 하지만 좀 더 정리를 위해서 위쪽에 패치 판넬이라는 거 한번 설치해 볼 거예요. 예전에 한번 소개해드린 적 있었죠. 자, 이게 바로 패치 판넬입니다. 자, 앞쪽에는 이렇게 랜 케이블을 꽂을 수 있도록 되어 있고, 뭐 아래쪽에는 번호가 써 있죠. 스위치 허브에서 나오는 랜 케이블을 이 패치 판넬에 연결해 줄 거예요. 스위치 허브 일 번에 연결한 케이블을 패치 판넬 일 번에 연결한 다음에 이쪽에 보면 이제 keystone 형태로 케이블을 연결할 수가 있습니다. 일 번에 다시 한번 케이블을 연결한 다음에 그 케이블을 컴퓨터에다 보내줄 거예요. 일종의 어, 통신군 같은 개념이죠. 스위치 허브에서 나오는 케이블들을 패치 판넬에 연결해주고 다시 한번 정리를 해준 다음 보내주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어떤 장비를 연결했는지 이 패치 판넬 위에다가 작성해주면 되겠죠. 물론 이렇게 하면 되긴 하지만 어, 저희 지금 사무실에 있는 컴퓨터도 별로 없고 패치 판넬까지 연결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냥 랜 케이블 연결해서 컴퓨터에 뿌려줄게요. 혹여나 이제 패치 판넬을 사용하신 분들이라면 어, 십구 인치 규격이기 때문에 딱 맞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볼트로 조여서 패치 판넬을 고정해주면 됩니다. 저는 그냥 이렇게 위에 올려두기만 할게요. 그 지금 눈에 띄는 곳이 있죠. 이렇게 비어있는 곳이 있을 겁니다. 물론 이렇게 빈 상태로 놔도 되긴 하지만 이제 케이블을 연결하다 보면 굉장히 지저분할 거예요. 어, 이런 blank 판넬을 이용해서 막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 작은 것도 있지만 한 단계 더 큰 이 유짜리도 있어요. 그대로 갖다 대기만 하면 이렇게 막을 수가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양옆을 볼트로 조여주기만 하면 완벽하게 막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막는 판넬도 있고 이렇게 구멍이 뚫린 판넬도 있습니다. 이거는 케이블을 안쪽으로 통과시켜서 정리하는 방법이에요. 만약에 이렇게 설치를 한다고 하면 케이블이 엉키지 않게 뭐 이렇게 정리를 해서 막아준 다음에 스위치허브에 연결을 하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케이블을 정리할 수 있는 가이드입니다. 워낙 저희 사무실이 소규모라서 이 정도의 네트워크 구성이면 끝입니다. 사실 스위치허브도 과하긴 해요. 뭐 오 포트나 팔 포트 스위치허브를 연결도 되긴 하지만 그래도 이왕 정리하는 거 한번 rack 캐비넷에 장착할 수 있는 스위치허브를 연결해 봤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좀 더 작은 스위치허브를 사용하신다면 아까 전에 이 공유기 연결한 것처럼 이 선반 위에다가 스위치허브를 두시면 돼요. 공유기 옆에 스위치허브를 두면 되겠죠. 자, 이제 뒷정리를 해야 되는데 그거는 제가 <laughs> 카메라를 끄고 설치를 하겠습니다. 이제부터가 진짜 본격적으로 시작이거든요. 한번 여러분들도 홈 네트워크를 구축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소규모 사무실에 이런 캐비넷을 설치해 되시는 분들은 한번 도전도 해보세요. 어렵지 않게 설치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전 다음 영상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